모두 축복 구할 때 나는 주의 얼굴만 구합니다. 모두 세상 찾을 때 나는 주의 얼굴만 찾습니다. 모두 축복 구할 때 나는 주님만 원합니다. 모두 세상 찾을 때 나는 주님만 원합니다. 모두 축복 구할 때 나는 주님만 원합니다. 모두 세상 찾을 때 나는 다만 주님만 원합니다. 모두 축복 구할 때 나는 주의 얼굴만 구합니다. 모두 세상 찾을 때 나는 주의 얼굴만 찾습니다. 모두 축복 구할 때 나는 주님만 원합니다. 모두 세상 찾을 때 나는 주님만 원합니다. 모두 축복 구할 때 나는 주님만 원합니다. 모두 세상 찾을 때 나는 다만 주님만 원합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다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스스로의 필요가 우리 스스로를 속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스스로의 연약함이 스스로를 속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스스로의 무지함이 우리 스스로를 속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모든 것을 보시고 아시고 통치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하나님의 참 자식된 삶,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아버지와 더불어 세상을 도리어 통치하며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오니
주여.
하나님 우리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인도하여 주사
아멘.
거룩한 삶 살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으로 더불어 능력의 삶, 온전한 삶, 건강한 삶, 완전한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여.
이것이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의 아름다운 뜻이오니 우리 야훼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될지어다!
아멘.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강건케 하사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바로 여기 있노라 하며 선포하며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야 오직 여호와께 영광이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대로 모든 빛과 소금의 삶이 항상 넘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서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